삼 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페르상규균을 이용한 에이버리 형질 전환 실험의 일부입니다. 기역과 니은은 각각 단백질 분해 효소와 디엔에이 분해 효소 중 하나이며 일과 이는 각각 R형균과 S형균 중 하나입니다. 일단은 에이버리 형질 전환 실험에서 죽은, 죽은 원, 이거는 S형균이죠. 그리고 그럼 나머지 이는 자연스럽게 R형균이 되겠죠. 근데 여기서 죽은 원의 추출물, 효소 기역, 살아있는 이를 시험관에 혼합한 후 배양한 다음 살아있는 원이 관찰되지 않았다는 것은 R, R형균이 관찰됐다는 거겠죠. 왜냐하면 S형균은 단백질, 다당류, 알엔에이, 디엔에이를 모두 갖고 있는데 이 효소가 디엔에이를 잘라내면은 세 개밖에 남잖아요. 그 세 개와 함께 R형균을 배양했는데 이 유전 물질이 없다 보니까 R형균을 형질 전환시킬 수 있는 물질이 없으니까 결국에는 살아있는 원이 관찰되지 않고 R형균이 관찰됩니다. 그래서 이걸 통, 나를 통해 알 수 있는 거는 효소 기역은 디엔에이다. 디엔에이, 디엔에이 분해 효소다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다를 보면은 열 처리로 죽은 원의 추출물 S형이죠. S형, 효소 니은, 살아있는 두, 이거는 R형. R형 시험관에 혼합한 후 배양한 다음 다음 배양에서 살아있는 원이 관찰되었다. 살아있는 원, 살아있는 원은 S형이죠. S형이 그대로 관찰되어 S, S형이 S형이 살아있는 이, 그러니까 R형이죠. R형을 그대로 형질 변환시켜서 그 형질 변환을 시킨 결과 다음 배양에서 살아있는 원이 관찰될 수 있는, 관찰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효소 니은은 디엔에이 분해 효소가 아니죠. 근데 여기서는 기역과 니은은 각각 단백질 분해 효소와 디엔에이 분해 효소 중 하나이기 때문에 그럼 효소 니은, 니은은 그러면은 단백질 분해 효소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문제를 한번 봅시다. 기역, 니은의 기질, 니은의 기질은 디엔에이다. 앞세, 앞에서 설명했듯이 효소 니은은 단백질 분해 효소이기 때문에 디엔에이가 아니고 단백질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건 틀린 보기입니다. 이게 아니고 단백질.
니은을 보면은 A에는 형제 변환, 형질 전환을 일으키는 물질이 있다. S형에는 아까 말했다시피 디엔에이, 다당류, 그리고 알엔에이, 디엔에이 모두 갖고 있습니다. 근데 디엔에이가 형질 전환을 일으킬 수 있는 물질이기 때문에 맞는 보기가 되겠죠. 그럼 디귿, 살아있는 이 원에는 원형 디엔에이가 있다. 폐렴상균과 같은 세균에는 그 유전체이기 때문에 원형으로 된 디엔에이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맞는 보기입니다. 그래서 삼 번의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